은재야, 발 잡고 뭐 하는 거야? 응? 딸, 이렇게 발 잡고 <laughs> 뭐 하는 거예요? 응? 여기 발에 뭐 있어요, 여기? 응? 방구? <laughs> 은재 그렇게 발 잡고 이렇게 방구 끼는 거야? 어? 왜 또 왼발 잡네?
따뜻하게, 따뜻하게. 옆이라도 따뜻하게. 아이고, 발 잡고, 아이고.
발을, 발을 왜 이렇게 잡는 거야, 도대체?
아이고. <laughs> 이럴 때 원래 발 잡고 논다지, 발 잡고. 아이고, 이뻐라.
원래 그 시기래.
응. 발 잡고 놀고 그래나 지금. 아이고, 잘 잡네.
<laughs> 반대쪽 발 잡아야지, 잡아야지.
아이고, 잘 잡네. 아이고, 잘 잡네. 아이고, 잡으세요. 여기 잡으세요. 잡으세요. <laughs>
뭐 벌 쓰는 거 같아. 응? 이제
네, 네.
<laughs> 양말 벗겨지겠다. <laughs>
그러다가 원래 저기 발 잡고 놀다가 양말, 지 양말 지가 그냥 벗어. 벗고 놀아.
한 번 더, 한 번 더. 그래야. 아이고, 잘 잡네. 이제 마지막 아빠 한 번 해줘. 은재?
아빠, 아빠라 불러봐라.
은재?
이제 아빠 이렇게.
어? 은재야.
아빠.
은재, 아빠? 아이고, 죽어도 안 하네. <laughs>
<laughs> 언제 아빠 했나? 언제 아빠 했어 니가? 엄마도 못하는 뭐 아빠를 하라 그래. 많은 걸 바라지 마세요. 그래. 나한테 많은 걸 바라지 마세요.
아빠? 은재, 아빠? <laughs> 아이고.
<laughs>